받으실까요?
여보세요.
예, 엄마.
어, 엄마, 아들.
자, 이제 지금 방송 중이에요.
어, 어.
욕하시면 안 되고요.
네, 욕 안 해요.
네. 자, 갈게요.
엄마가 지금 욕하셨나 봐요.
말씀하세요.
네, 사투리예요.
예.
네.
그 꽃자 가본게 꺼냥하고만.
네.
아, 꽃짝 가본게 건장하구만.
과연 엄마는?
네, 그거야.
아, 가까이 가서 보니 키가 크구만.
어?
이런 뜻인 것 같은데?
자, 예?
엄마 고맙습니다.
엄마 이거 어머님, 우리 그 민혁이가 하는 말 알아들었어요?
어, 어? 뭐, 비슷하지 않나요?
아, 비슷하게. 역시 엄마가.
네.
자, 다시, 다시.
예.
가까이 가보니까 키가 크네.
아, 뽀짝 가본게 건장하구만. 이 말은 가까이 가보니 키가 크구만.
어허.
이런 뜻인 것 같은데?
오케이.
그래요.
엄마 고마워요.
예. 어머니 고맙습니다. 자, 우리 민혁 씨 정답.
네.
가까이 가보니까 키가 크구만. 아.
와. 정확한 말해서 꽃장. 전라도 말로 보면 옆에서 치는 데다 이런 것들도.